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주택담보대출 상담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로 순위를 정해 봤는데요. 대출을 한두 번 받아보셨던 분들은 다 이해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기본적인 질문들로 쉽게 정리해 봤습니다. 그럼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오 위입니다. 자, 이 질문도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아파트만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나요? 하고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고요. 아, 아닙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모든 주택들이 대상이 되기 때문에 자, 어떤 주택들이 해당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아파트 외 한 동짜리 아파트도 해당이 되시고요. 어, 잠시만요. 네, 일반 아파트 외 한 동짜리 아파트, 그러니까 좀 세대수가 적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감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감정가 대비 엘티브이율을 산정을 하고요. 주상복합 아파트, 그리고 오피스텔, 단독주택, 그리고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빌라도 어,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사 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 위는 주택담보대출의 대출 기간 및 상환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자, 주택구입 및 생활안정자금, 그러니까 주택을 구입을 하거나 세, 어, 주택을 담보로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대출 기간이 최소 삼 년에서 최대 삼십오 년까지입니다. 이 중 삼십오 년이나 삼십 년 대출을 가장 많이 선택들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상환 방식은 일 년에서 삼 년 거치 후, 자, 거치 후라는 거는 거치 기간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 년이나 삼 년의 거치 기간 후에 원리금 균등 상환 또는 원금 균등 상환들을 하십니다. 아, 일 년에서 삼 년 거치라는 것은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자만 내는 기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 거치 기간 후에 원리금 상환 또는 원금 균등 상환으로 상환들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자금은 대출기간이 좀 짧습니다. 아, 이 이제 가게, 이제 주택 구입을 하거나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는 것들을 통상적으로 가계자금 대출이라고 하는데요. 가계자금 대출이 아니고, 어, 대출의 목적을, 어, 대출의 자금 용도를 사업자금 용도로 대출하시는 분들은, 어, 물론 사업자가 되시겠죠. 어, 대출기간이 삼 년에서 오 년으로 좀 짧습니다. 대신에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이나 원금 균등 상환이 아니고 만기 일시 상환입니다. 그래서 대출 기간 동안 이자만 납부를 하시다가 중간에 목돈이 생기시면, 어, 원금은 언제든지 상환을 하셔도 되는, 어, 그런 류의 상환 방식이고요.
자, 그럼 삼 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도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어떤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됩니까? 주택담보대출 신청을 하게 되면 준비할 서류는 어떻게 되는지 어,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주택담보대출에 들어가는 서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등기권리증이 필요하고요. 필수입니다. 등기권리증이라고도 하고 등기필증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어, 요 등기권리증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인감도장이 있어야 이제 대출 신청서나 약정서에 도장을 찍을 수가 있으니까 인감도장이 필요하시고요. 그리고 인감증명서 두 통이 필요합니다. 인감증명서는 반드시 반드시 대리 발급이 아니고 본인이 발급을 해야 됩니다. 인감증명서를 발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우측 상단에 보면은 본인 발급이 있고 대리인 발급이 있는데 본인 발급에 동그라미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본인이 반드시 띄셔야 되고요. 나머지들은 다 대리인이 발급을 해도 됩니다. 뭐 주민등록 등본이나 원초본, 원초본은 그냥 초본이 아니고요. 주민등록 원초본 한 통 주세요 라고 동사무소에 이야기를 하셔도 되고, 이 원초본이라는 거는 이제 과거 주소 이력이 나오는 그런 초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원초본으로 띄워달라고 또는 과거 주소 이력이 나오게끔 초본을 띄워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입세대 열람 내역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자, 그 내가 갖고 있는 주택에 아, 전입되어 있는 가구가 나오는 서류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이 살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빌라나 아파트에 전입신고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세대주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세대 내에 세대주 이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세를 주고 있는 주택이다 라고 하면은 그 세를 월세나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전입신고를 하고 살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 세대 내에 세대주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전입세대 열람 내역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뭐 해당되어 있는 사람들이 전입이 되어 있는지 또는 이 대출과 관련 없는, 이 주택과 관련 없는 사람들이 전입이 되어 있는지 어, 확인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서류고요. 이거는 그 동사무소, 그러니까 주민센터에서 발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를 발급하시게 되면 두 장을 줘요. 신주소, 구주소 이렇게 한 장씩, 신주소 한 장, 구주소 한 장 이렇게 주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두 장을 챙겨 주셔야 되고요. 신분증 사본, 그리고 자동이체할 통장 사본, 대출금을 입금을 해드려야 할 통장 사본을 제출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통장은 어, 신규로 만든 지 바로, 그 만든 지 얼마 안 된 통장은 해당이 안 되고요. 반드시 발급한 지 육 개월 이상 된 통장만 해당이 됩니다.
자, 이 기준은 금융기관마다 약 차이가 있을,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소득 증빙 서류. 자, 소득 서류는 어, 이제 고객에 따라 좀 많이 틀려집니다. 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천징수영수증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영업, 자영업자들, 어, 사업자를 내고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사업자 없이 어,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소득으로 신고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프리랜서 같으신 분들은 이제 뭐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뭐 부가세 과세표준 증명원 이런 것들로 하셔야 되고요. 또는 소득이 좀 적으신 분들은 신용카드 사용 내역서나 또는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같은 것들로도 소득을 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상담 과정에서 이런 것들은 이제 대출 자격이 되는지, 소득이 맞는지, 소득이 적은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택담보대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이 위는 이제 소득이 어느 정도 있어야 대출이 되는 겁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 원의 대출이 필요한데 일억 원 대출을 할 때 어느 정도의 소득이 있어야 되는 건지 어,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는데요. 어, 이건 뭐 복잡하게 생각하면은 복잡한 거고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굉장히 간단할 수 있어요. 그게 왜냐면 이제 대출을 할 때 소득을 환산하는 그 소득 산출 그 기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 시간에 뭐 그런 방법들을 여러 가지 다 설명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또 안다고 해도 복잡합니다. 대출을 뭐 매일 받는 것도 아니고 어, 간혹가다 이제 대출을 하시게 되는데 뭐 상담사나 또는 그 매니저를 통해서 이런 것들은 어, 내 대출 한도를 산출을 해달라고 하면 간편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냥 아, 일억 원 대출을 할 때 내 부채가 하나도 없다라는 전제하에 매월 백오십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다라고 하면 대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백오십만 원이라는 이 소득 자체가 실제로, 실제로 내 통장에 들어오는 소득이 백오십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 백오십만 원이라는 기준은 신용카드 사용하는 걸로도 산출을 할 수가 있고요. 건강보험료 내는 걸로도 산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원천징수로도 할 수가 있고 뭐 소득금액 증명원으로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서 대략적으로 백오십만 원 이상의 소득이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일억 원 대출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일 위를 볼 건데요. 한번, 어, 가장 많이 했던 질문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택담보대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일 위는 어, 역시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좀 그 성격이 좀 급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대출 신청을 하면 언제 돈이 나옵니까? 아, 돈이 빨리 필요합니다. 아, 예를 들어 대출 신청을 오늘 했는데 오늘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대출 신청을 그 대출 신청하는 그 기준이 이제 있습니다. 이게 서류가 접수되는 기준인데요. 아, 모든 대출 준비 서류가 준비가 되고, 그 다음에 대출 신청서, 약정서에 인감도장이 들어가고 모든 구비 서류가 어, 준비가 된다라고 하면 어, 서류를 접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심사부에 서류가 넘어가고 심사를 뭐 서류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심사를 거쳐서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어, 뭐 서류 심사하는 거는 뭐 크게 뭐 신용에만 문제가 없으면 뭐 대부분 다 통과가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서류 접수 일로부터 이 박 삼 일 또는 빠르면 이 박 삼 일, 한 이, 삼 일 정도 보시면 되고요. 늦으면은 한 삼, 사 일 정도 안에 아, 입금하신 통장으로 대출금이 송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는 매매잔금, 이제 아파트를 구입하시면서 아, 아파트가 아니고 이제 주택을 구입하시면서 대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대출금 자체가 법무사로 넘어갔다가 법무사가 이제 매도인한테 송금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출 신청을 하시고 한 이 박, 한 이, 삼 일이나 삼, 사 일 안에 대출이 나간다라고 보시면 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